얀쭈와
예쁜 중전이 함께하는 이야기 보따리.
지금부터 마흔아홉 번째 보따리를 풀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어, 얀쭈님, 그 요즘 뉴스에 그 환경운동 단체에서 명작에다가 이렇게 막 테러한다는 뉴스 들은 적 있죠?
네. 아, 네, 네.
음.
봤어요. 어, 피카소 작품이었죠?
어, 맞아요.
예. 손에 접착제를 바르고 그 손을 그림에 붙였다는 뉴스를 들었어요.
음. 얼마나 놀랐던지.
예.
<laughs> 네.
아, 그 그림이 하필이면 한국에서의 학살이라고 육이오 전쟁을 그린 작품이라 더 기억에 남아요.
네. 네. 음. 맞아요. 그 사건을 시작으로 그 얀쭈님이 좋아하는 고흐, 고흐의 해바라기에는 토마토 케첩을 뿌렸고요.
네. 아, 저런.
전에 우리가 소개했던 그 페르메이르의 진주귀걸이를 한 소녀, 거기도 테러를 당했어요.
네. 아, 근데 왜 그런 거래요?
뭐 예술을 사랑하지만 자연을 더 사랑한다, 막 이러면서 곧 사라지게 될 인류의 미래를 경고한 거라고 하네요.
음. 음.
음.
아니, 근데 환경 문제를, 문제가 심각한 건 다 알죠.
음.
그리고, 어, 그분들의 활동도 적극적으로 지지는 하는데요.
그쵸. 네.
제 생각에는 방법이 잘못되지 않았나 싶어요.
음, 뭐 일단 기후변화 위기에 대해서 뭐 이목을 집중시키고 뭐 그런 거는 성공했을지 모르겠지만 어, 여론은 좀 싸늘한 것 같습니다.
음. 네.
그 어떤 분이 인터뷰를 했는데요.
네.
기후활동가들의 저항운동을 지지하지만 예술을 괴롭히는 것은 반대한다. 음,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아, 어, 근데 그 작품들을 다 무시, 무사한 건가요?
음.
어, 그 접착제로 손 붙인 그건 잘 뗀, 떼졌나요?
네. 네, 걱정되죠.
네.
네, 다행히 전부 무사하다고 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 자연도 사랑하고 더불어 예술도 사랑합시다.
<laughs> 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쁜 중전의 이야기 보따리.
어, 예쁜 중전님, 오늘의 주제가 뭔가요?
네. 오늘의 주제는 더불어 사는 세상입니다.
네? 아니, 무슨 공자님 말씀 같은 소리래? <laughs> 어, 아니면 자연과 예술이 마-, 더불어 살자는 그런 얘기인가요?
아, 뭐 그런 것도 뭐 더, 더불어 살아야죠. 네.
<laughs>
어, 오늘 그 소개해드릴 작가는 스페인의 국민화가 벨라스케스입니다.
네. 아, 오늘은 어쩐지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아, 그래요?
네.
디에고 벨라스케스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laughs>
어, 디에고 벨라스, 어, 이름이 너무 어려운데요.
네, 어렵죠.
네.
벨라스케스.
아.
<laughs> 네, 벨라스케스의 자화상을 보면서 이야기 계속할까 합니다.
네.
음.
어, 표정과 색감에서 경건함이 느껴지는데요.
음. 어, 경건함이요. 저도 뭐 그 비슷한 뭐 엄숙함이 저는 느껴져요.
네.
오늘은 우리 둘이 좀 통하는 것 같은데요?
과연 그럴까요?
<laughs> 네.
그건 끝까지 가봐야 알아요.
<laughs> 알겠어요.
뭐 끝날 때까지 끝, 끝난 게 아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 알겠어요.
<laughs>
<laughs> 벨라스케스는 천오백구십구 년 스페인 세비야 출신의 화가입니다. 어려서부터 그림에 남다른 소질을 보였고요. 파체코라는 선생님 밑에서 그림 공부를 했어요.
네.
그런데 그 선생님이 봐도 너무너무 잘 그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이 벨라스케스가 열여덟 살 때 그린 그림이 있거든요. 한번 보실까요? 계란을 부치는 노파.
어, 맛있겠다.
<laughs> 네, 배고파요?
네.
네.
<laughs>
어, 그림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잘 그렸다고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반짝이는 그릇, 또 인물의 묘사. 네, 정말 사실적이죠?
네.
네.
어, 인물과 배경이 매우 상반되는 색인데요.
음.
어, 미-, 인물은 매우 밝은 색으로 표현을 했고 배경은 매우 어두워요.
음. 네. 네네.
어, 근데 나도 계란 후라이 먹을 줄 아는데 한 개만 주지.
좀 집중해 주시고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는 벨라스케스를 보고 우리 그 파체코 선생님이 큰 결심을 합니다.
네. 어, 무슨 결심이죠? 너는 혹시 너는 더 이상 배울 것이 없으니 하산하도록 하여라. 뭐 이런 건가?
그보다 더 큰 결심이에요.
어, 어떤 거지?
네, 딸을 <laughs> 시집을 보내요.
에, 에?
벨라스케스한테. <laughs>
아, 뭐 남주기 아깝다 뭐 이런 건가?
아, 그렇죠. 그만큼 벨라스케스를 아끼는 그런 선생님이었습니다.
음.
아무튼 벨라스케스는 그 재능을 인정을 받아서 스물네 살에 파격적으로 스페인의 궁중화가가 됩니다.
와, 스물네 살에 어, 정말 대단하네요.
음, 네.
어, 궁정화가가 되려면 당연히 왕의 초상화를 그렸겠죠?
네. 당연하죠. 다음 작품은 펠리페 사 세의 초상화입니다.
어, 옷이 매우 화려한 게 역시 이 왕의 위엄이 딱 느껴져요.
네. 아, 그렇죠.
네.
어, 펠리페 사 세는 축제, 연극, 음악 뭐 이런 다양한 장르의 예술을 지원을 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미술을 제일 좋아했대요. 그리고 또 그 중에서 벨라스케스를 가장 아꼈다고 합니다. 음.
에이, 사람 속을 어떻게 알아?
<laughs> 아니, 펠리페 사 세 초상화는 벨라스케스만 그리게 했대요. 궁중화가 많은 사, 음, 많아도 소용없어.
음.
벨라스케스만 이 펠리페 사 세의 초상화를 그릴 수 있었어요.
어, 진짜?
네.
어, 그거는 그럼 확실하네요.
그렇죠.
근데 왕의 턱이 좀
네.
어, 턱이 좀 앞으로 튀어나왔죠?
네. 네.
<laughs> 네, 그건 다 이유가 있어요. 펠리페 사 세는 합스부르크 가문의 사람인데요.
네.
어, 당시 합스부르크 가문은 스페인을 비롯한 전 유럽을 예, 통치했던 가문이에요.
네.
근데 이 사람들이 순수 혈통을 너무 유지하고 자기네들의 권력을 유지하는데 활용을 한 거예요.
아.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그럼 근친혼?
그렇죠.
아.
근친혼을 하면 자손들이 또 유전병에 시달리겠죠. 네, 저 바로 돌출된 턱이 바로 유전병의 하나입니다.
어, 그럼 펠리페 사 세의 왕비도 근친혼이었나요?
음. 네. <laughs> 첫 번째 왕비가 돌아가시고 두 번째 왕비를 맞이해야 했는데 벨라스케스가 그린 왕비의 초상화를 한번 보실까요?
<laughs> 네.
오스트리아의 마리아나입니다.
역시 화려한 옷차림에서 지위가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쵸.
네.
어, 마리아나 왕비는 펠리페 사 세의 여동생의 딸. <laughs>
어, 역시, 아, 이상해.
네. 이상하죠?
예.
네.
어, 그럼 외삼, 외삼촌이랑 조카랑?
그렇죠.
아우, 너무 이상해.
네.
<laughs>
그래서 이, 이 두 사람 사이에 또 예쁜 딸이 태어났거든요.
네.
우리 한번 볼까요? 예쁜 공주님이 있는데 그 이름은 바로 마르가리타 테레사입니다.
네. 어, 이 그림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아주 유명한 그림이잖아요.
그렇죠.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죠? 네. 이 공주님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뭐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아이가 아닐까.
음.
<laughs> 당시 마르가리타 공주는 오스트리아의 레오폴트 일 세하고 결혼하기로 돼 있었어요.
네.
레오폴트 일 세는 마르가리타의 삼촌뻘이에요.
삼촌이요?
<laughs> 네.
어우, 진짜 적응 안 돼.
네, 그래서 결혼 이후에도 남편을 삼촌 하고 불렀대요.
아, 남편한테 삼촌, 어, 진짜 이상하다.
어, 네. 아무튼 결혼 전에 이 공주의 성장 과정을 그 보여주기 위해서 그 계속해서 이 초상화를 그린 거예요. 그리고 또, 어, 그 신랑감이 선물을 보내줬거든요.
네.
그럼 그 선물 잘 받았다 하는 그 선물을 들고 있는 모습을 또 초상화를 만들어 그려서 또 보내주고 이렇게 확인을 시켰다고 합니다.
네. 음. 어, 뭐야, 이게 선물 인증샷이야?
아, 뭐 그런 셈이죠. 네.
<laughs>
<laughs> 아무튼 이 그림은 다섯 살 때 그려진 그림이고요. 바로 이 그림이 지금 한국에 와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바로 우리 동네 용산에 있는 국립중앙박물관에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합스부르크 육백 년 매혹의 걸작들.
음.
내년 삼월 일일까지 하니까 직접 보시면 좋겠어요.
네.
이럴 때마다 용산 구민이라는 것이 정말 자랑스러워진다니까요.
네. 네. 또 꼬이죠, 말이?
네, <laughs> 저의 매력.
<laughs> 네. 아무튼 좋겠어요.
<laughs> 근데 저는 벌써 다녀왔어요.
어, 그럼 다음 방송에 어, 전시 리뷰를 기대해도 될까요?
음. 네. 아, 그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어, 다음 작품을 계속 보겠는데요. 벨라스케스 하면 딱 떠오르는 바로 그 작품입니다.
네.
네, 어, 이 지, 지금까지 소개한 인물이 이 그림에 다 나와요.
음.
네, 다음 작품은 시녀들입니다.
어, 분주하게 움직이는 시녀들, 시녀들과는 다르게 마르가리타 공주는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의젓해 보이는데요.
네. 음. 아, 그렇죠. 마리, 마르가리타 공주는 가운데 딱 서 있고, 어, 벨라스케스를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어, 왼쪽 캔버스 뒤에서 그림 그리고 있는 사람이죠?
음. 어, 그렇죠. 그러면 펠리페 사 세와 마리아나 왕비는 어디 있을까요?
어, 왕과 왕비라.
음, 네.
정답! 없다.
아이씨, 없으면 문제를 냈겠냐?
<laughs>
아유, 진짜. 저기 그림 가운데 보면 거울이 있어요. 거울에 비친 두 사람. 네.
에이, 거기다 숨겨놓고 찾아라, 찾으라는 건 너무한 거 아닌가?
<laughs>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그럼 대체 이 그림에는 몇 명의 사람이 나왔을까요?
어, 걔는 사람이 아니니까 제끼고.
네.
하나, 둘, 셋, 넷, 한 열 명?
음. 가운데 빛이 들어오는데 문에 이렇게 그림자 보이죠?
네.
거기 그분도 쳤, 셌어요?
아, 열한 명.
<laughs> 네.
와, 진짜 어렵다.
<laughs> 그쵸.
어, 공주 옆에 서 있는 사람들이 시녀고, 오른쪽 옆에는 광대까지 그렸네요.
네. 그렇죠.
아니, 근데 이 그림은 무슨 상황을 그리는 거예요?
음. 어, 보면 볼수록 정말 논란이 되는 그런 그림인데요.
네.
사실 이 그림은 계속 논란에 논란에 논란의 연속입니다.
네.
일단 이 그림은 누가 그렸을까요?
음, 그림 안에 벨라스케스가 있으니까 다른 궁정화가가 그린 거 아닐까요?
음. 아니에요. 확실히 벨라스케스가 그렸어요.
어? 그래요?
네.
참 이상하네. 이래서 논란의 대상이 되었나?
그렇죠. 이렇게 그 작가가 그림 안에 들어가서 그려지는 그런 작품들이 꽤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거울을 활용한 그림도 예, 이 당시에 많이 그려졌고요.
네.
이후에도 많은 작가들이 이, 이런 부분에 영감을 받아서 예, 따라하기도 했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런데 어, 아까 보여드렸던 그 마르가리타 공주의 옷과 이 시녀들에 나와 있는 옷이 좀 비슷하지 않나요?
어, 그러네.
음.
똑같네.
그쵸. 네. 이때, 어, 마르가리타의 그 공주의 초상화를 그리고 있는 그 장면을 또 그린 거죠.
음.
그렇다면은 이 시선은, 어, 누구의 시선일까요?
어, 어, 왕.
그쵸. 왕의 시선에서 이렇게 그려진 거예요.
<laughs>
네. 공주가 그 초상화를 그리고 있는데 모델을 서고 있던 어린 공주가 막 칭얼대는 거예요. 지루하다고.
아.
그랬더니 옆에 있는 시녀들이 막 달래고 있고 그것도 안 되니까 광대까지 뭐 데리고 오고 아끼고 같이 놀, 놀았던 개까지. 예. 그렇지만 칭얼대는 건 여전하다.
아, 그러,
<laughs> 얼마나 그 광경이 사랑스럽고 그랬겠어요.
어, 그러고 보니까 그럴 것도 같아요.
<laughs> 네. 네.
어, 우리, 우리 애들 성당 앨범 찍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요.
네.
하도 울어대서 정말 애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아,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제가 딸바보 왕이라면 저 장면을 저렇게 오랫동안 간직하고 싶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벨라스케스가 그런 왕의 마음을 읽은 거네.
음. 그러니까 벨라스케스를 좋아하죠. <laughs> 네.
그러니까요.
아무튼 논란의 대상인 시녀들에 대한 이야기는 이쯤 하고요. 다음 작품을 또 보시겠습니다. 어, 궁중화가라면 최고 권력자인 왕과 귀족, 뭐 이런 왕의 가족을 그리는 건 당연하겠고요.
네.
또 다른 권력자인 교황도 그렸습니다.
음.
네, 이번에 그림은 교황 이노센치아 십 세입니다.
어, 요즘 교황의 옷과 똑같네요.
네.
그리고 꼭 사진 같아요.
아, 그렇죠. 너무 사실적으로 그렸죠?
네.
네. 교황님이 이 초상화를 받아보고 딱 첫 마디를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뭐야? 너무 사실적이잖아. 라고 했나?
<laughs> 맞아요. <laughs> 그 교황님의 저 까칠한 그런 성격까지 너무 사실적으로 그려나, 그려서 <laughs> 좀 싫어했대요.
<laughs>
<laughs> 그리고 이 그림은 훗날 많은 작가들이, 어, 재해석해서 새로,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을 했습니다. 음.
역시 대가의 작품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네요.
네. 그렇죠. 그런데 저는 대가의 의미를 다른 데서 좀 찾고 싶어요.
어디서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음 작품을 보시죠. 난쟁이와 놀고 있는 발타자르 카를로스 왕자.
아이고, 귀여워라.
<laughs> 아까 보신 시녀들, 그리고 이 그림에서 난쟁이가 등장합니다.
네. 네.
난쟁이는 그 왜소증을 앓고 있는 장애인을 말하는데요. 당시 왕실에서는 난쟁이는 광대로 일을 했어요.
음.
근데 정작 사람들은 난쟁이를 인간이 아닌 살아있는 장난감으로 여겼다고 합니다.
아, 진짜요?
네.
어, 진짜 말도 안 된다.
음, 지금도 뭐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있는 거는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때는 더 했겠죠.
예.
아무튼 벨라스케스는 왕과 왕비 또 교황 이런 지체 높으신 분들도 그렸지만, 어, 왕실에서 함께 일하는 그런 사람들도 그렸습니다.
네, 예, 예. 음.
다음 작품도 계속 보시겠습니다.
어, 왠지 얼굴에서 슬픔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러고 보니까 좀 슬퍼 보이긴 하네요.
네.
난쟁이를 그린, 그린 그림이에요.
음.
또 다음 작품 보여주세요.
아이고, 강아지가 더 커 보이는데요? 하지만 의상이나 표정을 봐서는 귀족처럼 보여요.
네. 네. 아주 위엄이 있어 보이죠?
네.
난쟁이를 또 그렸습니다. 다음 작품도 볼까요?
어, 책을 보고 있는 모습이 어, 유명한 학자님 같은데요?
네. 어, 게다가 그 키가 작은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앉은 자세로 그렸어요.
음.
그리고 저 큰 책, 얼마나 정말 학자처럼 보이잖아요.
네.
네. 어, 다음 작품 또 보겠습니다.
어, 얼굴은 중, 중후한 중년의 모습이고 어, 눈빛이 살아있어요.
음. 네. 그렇죠. 뭐 광대라고 해서 뭐 우스꽝스럽게 그린 것이 아니라 카리스마 넘치는 저 눈빛 너무 멋지지 않나요?
네.
어, 다음 작품도 장애인을 그린 작품입니다.
어, 이번에는 시각장애인인 것 같은데요?
음. 그쵸. 표정 한번 보세요.
어, 아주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어요.
네. 장애가 있다고 해서 뭐 늘 불행하고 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음.
네. 다음 작품도 좀 특별한 사람을 그렸습니다. 후안 데 파레하의 초상화.
어, 옷차림으로 볼 때는 왕족보다는 신분이 낮은 사람 같은데요.
음. 음.
그래도 일반 평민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이 사람 이름이 후안 데 파레하거든요.
네.
네. 벨라스케스의 노예입니다.
어, 노예요?
<laughs> 네.
어, 근데 자세나 눈빛도 그렇고 꼭 귀족 같아 보이는데요.
네.
근데 진짜로 노예를 그렸다고요?
네. 이 당시에는 뭐 다 주문에 의해서 어 그림을 그려주고 돈을 받잖아요.
예, 예. 네.
근데 누가 노예를 그리면 그 돈은 누구한테 받겠어요? 장애인을 그리면 그 돈은 누구한테 받겠어요?
예.
하지만 우리 벨라스케스는 그런 사람들을 다 작품에 담아냈습니다. 어, 네.
아.
근데 저 그 후안 데 파레하의 피부 색깔을 좀 보세요. 좀 검게 보이죠?
네. 어, 그럼 흑인인가요?
네. 후안 데 파레하는 아프리카 혈통의 노예였어요. 이렇게 노예를 그린 것도 좀 혁신적인데 거기에 더 혁신적인 게 있습니다.
네. 네.
노예 신분을 해방시켜줬습니다.
오.
네.
어, 인권 운동가였네요.
그렇죠.
어, 다시 보니까 귀족적인 복장에 관람자를 바라보는 당당한 태도가 노예 신분에서 해방되었다고 선언하는 것 같아 보이네요.
음. 음. 네. 그렇죠. 저, 제가 보기에도 그런데요. <laughs> 근데 실제로 이 그림이 그려진 해에 벨라스케스가 노예 해방 서류에 서명을 했대요.
<laughs> 네. 와, 멋지다.
음.
<laughs> 네.
<laughs> 게다가 <laughs> 후안 데 파레하가 그 그림을 잘 그렸어요.
또 뭐가 있어요? 어, 진짜?
예, 그래서 벨라스케스의 조수 역할도 했었거든요.
아.
그런데 이 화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후원을 해주고, 예, 저, 어, 화가의 삶을 살았습니다.
와, 벨라스케스 짱이네.
네. 그쵸. 훌륭한 작품도 많이 남겼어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어, 훌륭한 벨라스케스에 대해서, 어, 또 이렇게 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거든요.
네. 네.
그 불편한 미술관의 저자이신 김태권님의 글이 있는데 얀쭈님이 한번 읽어주시죠.
네. 벨라스케스는 이 사람들을 불쌍하다거나 기이하게 그리지 않았다.
음.
장애인을 대상화하지 않고 당당하게 그렸다.
네. 또 마네가 남긴 말도 있는데요.
네.
벨라스케스는 화가 중에 진정한 화가이다.
아, 오늘의 주제가 더불어 사는 세상이라고 하셨는데 이제야 그 이유를 알겠어요.
<laughs> 네. 그렇죠.
네.
<laughs> 어, 얀쭈님, 제가 생각하는 대가의 의미 이젠 아시겠죠?
네, 어렴풋이. <laughs> 어, 그림만 잘 그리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역사적으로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 거기에서 대가인지 아닌지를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네. 음. 그렇죠. 그림만 잘 그린다고 대가가 되는 거는 아닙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얀쭈님 오늘은 더불어 사는 세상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아, 인간에게 다름은 있어도 틀림은 없다.
음. 네.
이거 내가 한 말인데 너무 멋지지 않아?
됐습니다. <laughs> 네, 감상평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이제 광고 시간입니다.
네, 광고 한 말씀 드릴게요. 이야기 보따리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연은 여기로 보내주세요. yan 숫자 공이 네이버 닷컴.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와해.
와! <laughs>
<laughs> 네, 오늘도 한 분을 추첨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언니가 해야지.
이거, 이, 이거 너야.
추첨 선물은 <laughs> 시드 깃발과 대한민국 일 호 반값 생리대입니다.
<laughs> 네, 시드 깃발은 용산 역사문화사회적 협동조합에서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구 데이즈에서 대한민국 일 호 반값 생리대를 협찬해 주셨습니다.
백 퍼센트 유기농 목화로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을 위해 무료 생리대 지원 사업도 진행한다고 하네요.
네, 오늘 얀쭈님께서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네.
돌리고, 네, 짠! <laughs> 누가 됐을까요?
축하합니다.
아, 제나님, 네, 축하합니다.
제나님. 네.
제나님은 시드 깃발과 대한민국 일 호 반값 생리대를 함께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선물은 우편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당첨되신 제나님, 이야기 보따리 사연 보내는 메일로 연락처와 주소 남겨주세요.
네, 추첨은 다음 방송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여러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꾹.
꾹꾹꾹꾹. 어.
<laughs> 저군요. 조아문이 부릅니다. <laughs> 같은 하늘 아래.
오늘 방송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다음 시간이 궁금한 이야기 보따리 끝!
끝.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다는 생각만으로도 나는 좋아. 가까이 그대 느끼며 살았는데 갑자기 보고 싶어. 행여 그대 모습 만나게 될까. 혼자 밤거리를 헤매어봐도 그댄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보이는 것은 가로등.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좋았는데 이렇게 문득 그대 보고 싶을 때 우리 사이 너무 멀어요. 행여 그대 모습 만나게 될까. 혼자 밤거리를 헤매어봐도 그댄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보이는 것은 가로등. 같은 하늘 아래 살고 있어서 그것만으로도 좋았는데 이렇게 문득 그대 보고 싶을 때 우리 사이 너무 멀어요. 이렇게 문득 그대 보고 싶을 때 우리 사이 너무 멀어요.